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어, 한화솔라파워 차문환 대표입니다. 오늘 뭐 저 제가 준비한 내용은 앞서 뭐 박준호 교수님 및 뭐 윤지호 박사님께서 이미 말씀을 많이 하셔갖고 어, 상당 부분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주요 내용은 이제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어, 주요하게 이제 가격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고 있다는 내용과 한국에서 이제 그런 류의 빠른 가격 하락과 시장의 신재생, 특히 이제 태양광 쪽의 시장 확대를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 그런 정도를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어, 산업은 다 뭐 아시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어, 가격이 그렇습니다. 현재 이제 많은 외워두셔야 될 숫자들이 몇 개가 있는데, 원자력이나 석탄에서 나오는 발전 단가가 얼마냐, 대략 한 뭐 킬로와트 아워당 육십 원, 칠십 원, 팔십 원 뭐 이 정도 이제 머릿속에 기억하시면 되고요. 어, 뭐 그다음에 태양광에서 나오는 발전 단가가 얼마냐, 그러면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전체 시스템 가격이 뭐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어, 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태양광을 설치할 때 가격들이 엄청나게 빠르게 빠지고 있다는 말씀이고요. 모듈 가격도 이제 그, 어, 엄-, 엄청나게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원래 이천 년 초반에는 모듈 가격만 해도 뭐 와트당 뭐 몇 달러씩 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뭐 와트당 한 삼십 센트 정도를 내려가고 있고요. 아마 조만간 뭐 또 이십 센트대로 뭐 저희 업계에서는 가격 떨어지는 거 굉장히 불안해하고 뭐 저도 태양광 뭘 팔아야 되니까 <laughs> 가격 떨어지는 거 힘들지만 엄청나게 빠지고 있습니다. 아, 상상외로 저희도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가격이 빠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 그 작년에 전체 그, 그 전 세계적으로 시장 가, 시장이 그러니까 install된, 그러니까 설치된 설치량이 한 사십 퍼센트가 늘었어요. 근데 전체 작년도에 재작년 대비 한 그러니까 설치 금액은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단위당 떨어진 가격이 한 사십 퍼센트가 더 떨어졌다는 말씀이고요. 이런 추세는 뭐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요 가격이 이제 나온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전 석탄 가격이 한 육십 원, 칠십 원, 팔십 원 킬로와트 아워당. 지금 이제 각 국가별로 이제 가격들인데요. 대략 뭐 인도, 페루, 뭐 잠비아, 뭐 이번에 최근에 이제 독일에서 나온 가격도 대략 육십사 원, 육십 원, 오십 원, 뭐 이십 원, 심지어는 뭐 이십 원대 가격도 킬로와트 아워당 태양광에서 나오는 가격들이 놀라울 정도로, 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국가들에서는 아 대략 이제 아까 그 우리 원자력공학과 교수님 말씀처럼 해가 좀 좋고요. 땅이 평평한 국가들인데 이런 국가들은 사실은 뭐 다른 이제 뭐, 뭐 다른 석탄이나 원전 이런 게 사실은 많이 필요가 없습니다. 예, 이미 뭐 태양광이나 풍력 이런 쪽으로 넘어간 국가들이고요. 한국은 조금 이제 상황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아까도 나왔던, 어, 일자리 창출 관련 내용이고요. 또 아까도 이제 이거 박진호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세계적으로 그 제품을 생산할 때 너는 어디 무슨 전기를 써서 제품을 생산했는지를 지금, 어, 서티나 아니지만 하여튼 뭐 그런 류의 걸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는 많은 기업들이 신재생, 그러니까 재생에너지로서 전 생산된 거를 백 퍼센트를 갖고 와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국가들입니다. 요거를 이제 달성을 못한다 그러면 한국도 이제 앞으로는 수출하기가 굉장히, 어, 어렵게 됩니다. 어, 이거는 이제 회사 잠깐 소개를 드리면 한화그룹은 하여튼 뭐 한화케미칼이나 한화큐셀, 하나, 제가 있는 한화솔라파워 이런 전 그 또 한화기계나 소재 이런 전체적으로 그룹 차원에서 원료부터 발전소, 운영, 건설 운영까지 전체를 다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글로벌리도 있고 뭐 기술 소개도 있는데 요거는 그 교재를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 국내 태양광이 그렇다면 얼마냐? 그럼 현재 한 백칠십 원 정도 됩니다. 킬로와트아워당. 왜 전 세계적인, 어, 아까 이제 예를 들어 아부다비 이런 데는 한 이십 원, 삼십 원 정도가 킬로와트아워당 그, 어, 전기 가격인데 왜 한국만 하면 태양광 가격은 백칠십 원이냐? 원전 아까 뭐 한 칠십 원, 팔십 원 하는데 두 배 정도 되잖아요. 왜 그러냐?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하셨던 뭐 지리적인 문제, 그다음에 태양광이 좀 작고요. 그런 문제들이 좀 있고요. 어, 한국의 뭐 설치량은 뭐 아까도 말씀 나왔지만 충분하다고 보입니다. 뭐 전체적인 어떤 뭐 설치 공간이 부족하다는 건 아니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거를 백칠십 원 정도 되는 거를 어떻게 빠르게 한 칠십 원 수준까지 빠르게 떨어뜨릴 거냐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아까도 이제 중간 발표 중에 잠깐 나왔던 말씀들인데 한국은 국토가 뭐 산이 많다. 옆에 일본도 산이 팔십 퍼센트 되거든요. 한국은 칠십 퍼센트지만 일본은 산이 더 많습니다. 더 안 좋아요. 근데 일본은 한국보다 한 설치량이 열 배쯤 됩니다. 태양광 설치량이. 물론 이제 후쿠시마 원전 이후에 원전들을 많이 중단해서 많이 설치를 하지만 그래도 한 열 배쯤 정도 일본이 설치를 하고 있고요.
어, 독일이 아까 뭐 엄청나게 많이 설치했다 그랬는데 독일은 일조 시간이 더 안 좋습니다. 한국보다. 어, 위도적으로 보면 거기가 한 사십 도, 오십 도 정도 되는 위도라서 한국은 이제 삼십팔 도 왔다 갔다 하는 위도라서 저희는 뭐 한국은 상당히 위도적으로도 태양광이 좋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나오는 생각은 뭐냐면 이거는 정부 정책이다. 결국은 정부 정책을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태양광을 많이, 어, 또는 신재생을 많이 끌고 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금, 어, 생각을 하고, 그렇게 되려면 가격을 빠르게 떨어뜨려야 되고, 그러려면 키워드로서 뽑을 수 있는 말은 한국 내의 자생적인 시장 생태계를 빠르게 구축하는 것이 가격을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은, 어, 지금 각종 지자체들이 갖고 있는, 어, 입지 규제가 많습니다. 뭐 도로에서 뭐 오백 미터 떨어져라, 뭐 어디서 일, 인가에서 일 킬로미터 떨어져라, 뭐 이런 류의 규제들이 많습니다. 그럼 어디로 가야 되냐면 태양광 설치하는 데가 점점 산꼭대기로 갑니다. 그러면 과다한 토목이 발생하고 토목이 발생한 만큼 가격이 오르고 그다음에 주민과 마찰이 생기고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 좋은 땅이 있다 그러면 도로 옆에도 설치할 수 있도록, 어, 이러한 류의 규제를 철폐를 정부에서 해주신다면 시장도 넓어지고 가격도 빠르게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전력 인프라입니다. 지금 태양광을, 어, 설치하겠다라고 신청해서 대기한 물량이 작년 말에 얼마였냐면 한 이 기가가 좀 안 됐어요. 근데 올해 이월에 벌써 이 점 몇 기가가 넘어가고 있고요. 대기 물량이. 올해 아마 상반기는 데이터가 아직 없지만 데이터를 뽑아본다면 아마 삼, 사 기가 이상은, 어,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또 뭐가 있냐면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 신청도 안 해요. 어차피 지금 대기해봐야 뭐 한 십 년쯤 있다가 설치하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신청도 안 하는 물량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량들을 다 합쳐서 현실화된다면, 즉 개통에 대한 문제를 한전 측에서 빠르게 풀어준다면 그만큼 신재생 쪽에 시장은 확대되고 그만큼 가격은 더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태양광 관련해서, 어, 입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의 제안을 드린다면 대규모 땅들이 지금 노는 땅이 엄청 많습니다. 아까 뭐 태양광을 딸-, 딸려면 뭐 서울시에 뭐 반이 필요하니 몇 배가 필요하니 이런 얘기할 필요가 없고요. 새만금 정도만 하더라도 뭐 서울시 정도 또는 뭐 새만금, 뭐 수도권 매립지, 그다음에 간척지, 뭐 노는 땅들 엄청 많습니다. 뭐, 뭐 하냐 그러면 그냥 염도 빠지는 거 기다리는 데들도 있고, 그다음에 토지 안정화 기간, 토지가 좀 내려앉아야지 건물을 지으니까 토지 안정화 기간 기다리는 데 되게 많습니다. 이런 것만 다 합쳐도 사실은 지금 정부에서 생각하는 뭐 정도는 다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거를 빠르게 할 수 있도록 정부 측에서 좀, 그러니까 거기 근데 용도가 뭐로 돼 있냐면 농업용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농업용지니까 태양광을 못 깔게 해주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기다리는 동안은 태양광을 깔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면, 아, 태양광 금방 보급 확대를, 아, 해서 높일 수 있고 또한 가격도 떨어뜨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렇게 하려 그러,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렇게 하려 그러면 지금 판매가 초과되는 분에 있어서는 알이씨 가중치를 좀 약간 페널티를 줍니다. 좀 덜 주게 돼 있어 갖고 약간 뭐 그러니까 높, 많이 설치하지 마라 이런 류의 이제 정부 정책이 돼 있거든요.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이런 가중치도 좀 이제 철폐를 해주셔서 어, 크게 하는 것도 좀 이렇게 독려를 해주신다 그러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이상입니다.